이 세상은 고요할 때 가장 많은 소리를 들려줍니다. 당신이 자다가 새벽에 깨어나는 그 순간 누군가는 다시 잠들기를 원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 시간이야말로 마음이 깨어나고 있다는 신호임을 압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몸이 잠을 자더라도 마음은 여전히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당신이 새벽에 눈을 떴다면 그것은 단지 생리적 현상이 아니라 영혼이 지금 당신에게 무언가를 말하고자 함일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바쁜 삶 속에서 무언가를 놓치며 살아갑니다. 불면은 단지 몸이 피곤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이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를 끌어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른 새벽 사람들은 고요함 속에서 더 크게 자신과 마주합니다. 잊었다고 생각했던 감정들이 다시 떠오르고 억눌러온 불안이 실체를 드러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마음의 그림자라고 부릅니다. 업과 집착이 만든 그림자가 밤의 끝자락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대여, 왜 그렇게 자주 새벽에 깨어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그 시간에 눈을 뜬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무의식은 당신을 깨우며 묻고 있습니다. 지금의 삶이 온전히 너의 길이 맞느냐고. 삶은 항상 현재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과거의 기억에 사로잡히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떨고 있습니다. 그 불안의 진원지는 바로 놓지 못함에 있습니다. 무언가를 놓지 못할 때 그 집착은 마치 무거운 돌을 품고 잠에 드는 것과 같습니다. 몸은 누워있지만 마음은 편히 쉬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다가 깨어나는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것이죠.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불꽃과 같고 불안은 그 불꽃에 쌓인 연기와 같다. 집착을 내려놓지 않으면 마음은 늘 타오르며 그 연기에 눈이 맵고 가슴이 답답해진다. 불면이 주는 신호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어떤 생각에 너무 오래 머무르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미련일 수도 있고 후회일 수도 있으며 혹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집착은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며 결국 새벽의 침묵 속에서 당신을 일깨웁니다. 현대인의 고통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지 너무 많은 것을 붙잡고 살아간다는 데 그 본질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 가져야 할 것, 지켜야 할 사람들, 잃지 말아야 할 기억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붙잡은 모든 것은 언젠가 손에서 빠져나갈 것이니 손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것들을 바라보라. 우리는 종종 삶을 통제하려 합니다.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고, 실수하면 안 된다고, 사랑은 영원해야 하고, 꿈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이 믿음은 애초에 삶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은 언제나 저항하며 고통받습니다. 새벽은 고요하지만 그 고요 속에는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당신이 깨어난 그 시간, 마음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좀 들여다보라. 나를 좀 알아달라. 그대는 자신을 돌보고 있습니까? 남들의 눈을 의식하느라, 사회의 기대에 부응하느라 정작 자신의 고요한 울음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처님은 다시 속삭입니다. 마음이 아프다고 느껴지는 그 순간이 마음이 치료받기를 원하는 순간이다. 그 아픔이 깨어납니다. 눈을 감아도 잠들 수 없는 그 시간, 오히려 눈을 뜨고 자신의 마음을 응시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불면은 처벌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자기를 들여다보라는 자비로운 신호입니다. 계속해서 마음을 향해 묻습니다. 무엇이 나를 잠 못 이루게 하는가? 무엇이 내 어깨를 무겁게 하고 무엇이 내 가슴을 답답하게 하는가? 그리고 조용히 대답하십시오. 그건 내가 놓지 못한 무언가 때문이다. 내가 용서하지 못한 누군가 때문이다. 내가 아직 나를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때 부처님의 말씀이 마음에 들려옵니다. 스스로를 용서하라. 너는 괜찮다. 너는 이미 충분하다. 잠을 방해하는 건 피곤함이 아니라 마음의 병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정리하지 않고 하루를 덮어버립니다. 그러나 정리되지 않은 감정은 다시 새벽을 열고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갑니다. 기억하라. 새벽은 단지 이른 시간이 아니라 치유의 시간이기도 하다는 것을. 그대가 깨어 있다면 그것은 깨달음의 첫 시작입니다. 이제 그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더 이상 억눌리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첫 울림이니까요. 우리는 자주 묻습니다. 왜 나는 잠들기 어려운가? 혹은 왜 나는 새벽마다 깨는가? 그러나 더 깊은 물음은 이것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생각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밤이 되면 조용해지는 것은 외부 세계가 멈추기 때문이 아니라 내면이 비로소 자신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소음 속에서는 도망칠 수 있었던 감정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물이 빠져나간 바닷가처럼 마음의 바닥이 드러나는 시간이 바로 새벽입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집착은 욕망의 다른 이름입니다. 어떤 감정은 미련이고 어떤 감정은 후회이며 또 어떤 감정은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모두의 뿌리는 놓지 않음에 있습니다. 이 붙잡는 마음이 잠을 방해하고 고요를 깨우며 우리의 새벽을 무겁게 합니다. 어떤 이들은 물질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돈, 직위, 안정된 미래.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것들이 영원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붙잡으려는 만큼 마음은 불안해지고 지키려는 만큼 잠은 얕아집니다. 붙잡는 마음이 크면 놓아야 할 것도 많아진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또 사람을 붙잡습니다. 사랑하는 사람, 가족, 혹은 잃어버린 인연. 그러나 집착은 관계를 피로하게 합니다. 누군가를 통제하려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속박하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흘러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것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 평화를 찾는 것입니다. 불면은 때로 영혼이 당신에게 건네는 신호입니다. 지금의 삶에 만족하는가? 지금의 관계는 온전한가? 너는 너답게 살고 있는가? 삶이란 파도처럼 끊임없이 출렁입니다. 잠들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가 파도 위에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직도 자신을 믿지 못하고 세상이 정한 기준에 맞춰 살아가려 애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법은 늘 바뀌나 진리는 고요히 그 자리에 있다. 너 자신을 진리로 삼아라. 우리는 외로움 속에서 깨어납니다. 누군가를 그리워하며 과거의 기억 속에서 무언가를 다시 찾고 싶어하며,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외로움조차도 함께할 수 있는 도반이라 하셨습니다. 외로움을 부정하지 말고 그 속에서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라 하셨습니다. 새벽은 때로 깨달음의 문턱입니다. 가장 고요한 시간에 우리는 가장 선명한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에 기도하십시오. 그 시간에 자신을 안아주십시오. 당신은 지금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당신의 불면은 당신이 너무 부족해서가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책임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짐을 조금 내려놓으십시오. 새벽은 세상의 소리가 멈추는 시간입니다. 외부의 소란이 가라앉고 내면의 소리가 더욱 선명해지는 순간 많은 이들이 그 시간에 문득 깨어납니다. 이유도 모른 채 마음이 먼저 눈을 뜨는 그 시간은 사실 수행의 문이 열리는 시간입니다. 그대가 새벽에 깨어나는 이유는 단순한 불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이 그대에게 보내는 신호이며 마음이 놓지 못한 무엇인가가 그대를 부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깨어남은 새벽에 온다. 고요한 시간에 비로소 참된 자아는 목소리를 낸다. 이제 그 새벽을 불안과 뒤척임의 시간이 아닌 수행과 관조의 시간으로 바꿔야 합니다. 첫째, 호흡에 깨어 있으십시오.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호흡을 알아차리십시오. 불면의 고통은 생각에서 비롯되며 생각은 언제나 과거나 미래를 향합니다.
하지만 호흡은 지금 여기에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호흡을 아는 자는 마음을 알고 마음을 아는 자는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둘째, 사띠, 사티, 즉 알아차림을 기르십시오. 그대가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지, 무엇에 집착하고 있는지, 무엇이 두려운지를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평가하거나 밀어내려 하지 마십시오. 불면은 고통이 아니라 자신의 그림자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 속을 들여다볼 용기가 마음의 평화를 부릅니다. 셋째, 자비의 명상을 하십시오. 나 자신이 평안하기를, 나 자신이 건강하기를, 나 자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그리고 이 마음을 점차 넓히십시오. 가족에게, 친구에게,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에게도 자비의 마음을 보냅니다. 그러면 마음속 응어리가 스르르 녹습니다. 부처님은 자비가 가장 강력한 수행이라 하셨습니다. 그것은 어둠 속에서 스스로를 감싸는 따뜻한 빛과 같습니다. 넷째, 집착을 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대가 잠 못 이루는 이유는 무언가를 통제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미래를 계획하고 결과를 걱정하고 과거를 후회합니다. 그러나 인생은 흐름입니다. 모든 것은 오고 가며 나의 뜻대로만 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집착은 고통의 뿌리다. 놓아버릴 때 비로소 자유롭다. 집착은 생각이 만든 허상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다섯째, 새벽에 기도를 올리십시오. 그대가 깨어있는 이 고요한 시간에 부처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 소리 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가슴으로 말하십시오. 부처님, 제가 두렵습니다. 제 마음이 요동칩니다. 그러나 저는 이 순간 고요히 머무르겠습니다. 이 고요 속에서 제 참된 자아를 만나겠습니다. 기도는 말을 넘는 진심이며 기도는 내가 나를 만나는 문입니다. 그 문을 두드리십시오. 마지막으로 그대 자신을 용서하십시오. 수면을 빼앗은 건 세상이 아니라 그대가 쥐고 있는 불안과 후회입니다. 그러나 그대는 이미 충분히 잘 살아내고 있습니다. 넘어지고 후회하고 무너졌던 날도 부처님의 눈에는 모두 수행의 일부입니다. 그대가 새벽에 깨어나는 건 더 이상 도망치지 말라는 부처님의 부름입니다. 불면의 시간은 그대를 괴롭히는 벌이 아니라 마음을 돌이키라는 자비의 신호입니다. 고요히 앉아 숨을 쉬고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새벽의 침묵 속에서 내면의 부처를 만나십시오. 이제 그대의 불면은 괴로움이 아니라 수행입니다. 그대는 깨어났습니다. 진정으로 깨어났습니다. 불면은 단순히 잠을 이루지 못하는 생리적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이 보내는 구조 요청입니다. 낮 동안 억눌러둔 감정들, 상처받은 기억들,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내면이 밤이 되면 얼굴을 내밉니다. 새벽에 깨어나는 이유는 그 무의식의 외침을 들으라는 뜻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은 모든 것의 근원이요, 마음은 모든 것을 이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잠들 수 없을 때 우리는 외부를 탓하기보다 먼저 내 마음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대가 짊어진 삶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생계를 위해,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 말하지 못한 고통들을 가슴 깊이 묻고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 마음의 무게가 밤이 되면 그대를 눌러 잠들지 못하게 합니다. 이제 그 상처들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자비 명상을 통해 그 마음들을 안아주어야 할 시간입니다. 먼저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지금 괜찮지 않다. 나는 지쳤고 상처받았고 외롭다. 하지만 그런 나를 탓하지 않겠다. 나 자신을 연민으로 감싸겠다. 이 문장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고통을 받아들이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고통을 거부할수록 고통은 더 커지지만 고통을 인정하면 고통은 점점 작아집니다. 다음으로는 마음을 향해 자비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눈을 감고 다음과 같이 속삭이듯 기도하십시오. 내가 평안하기를, 내가 건강하기를, 내가 상처에서 벗어나기를. 이후 그 기도를 확장합니다. 나를 아프게 한 사람도 그들 또한 괴로움에서 벗어나기를, 나를 사랑해준 사람도 멀어진 인연도 모두 평안하기를. 자비 명상은 단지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내 안의 분노, 슬픔, 억울함을 해독하는 길입니다. 상처 위에 연민을 얹을 때 고통은 치유로 전환됩니다. 또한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불교적 습관들을 삶에 들이십시오. 첫째, 욕망을 줄이는 연습을 하십시오. 현대인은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직장, 더 많은 돈, 더 좋은 관계. 하지만 원하는 것이 많을수록 이룰 수 없는 것도 많아지고 그로 인해 마음은 불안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결코 채워지지 않는다. 마치 소금물처럼 마실수록 갈증만 더하다. 둘째, 하루 십 분이라도 고요히 앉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호흡을 바라보며 앉아 있으십시오. 그 시간은 마음의 먼지를 털어내는 시간이며 삶의 리듬을 되찾는 시간입니다. 셋째, 감사의 습관을 들이십시오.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은 불면보다 평화에 가깝습니다.
잠들기 전 하루 중 고마웠던 일을 세 가지씩 떠올려 보십시오. 아주 작아도 괜찮습니다. 따뜻한 햇살, 웃으며 인사해준 사람, 맛있었던 한 끼 식사, 그 감사가 마음을 이완시킵니다. 넷째, 타인의 고통을 공감하십시오. 불면 속에 갇힌 자신만을 바라보다 보면 마음은 좁아집니다. 하지만 이 순간에도 고통받는 수많은 이들이 있다는 사실을 떠올리십시오. 그들에게 자비의 기도를 보낼 때 내 고통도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아픔을 이해할 때 나의 아픔도 가벼워진다. 이것이 연기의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삶에 대한 지나친 통제를 내려놓으십시오. 삶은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 혼돈 속에서도 고요한 중심을 지닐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평정심입니다. 삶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수용하려는 연습을 하십시오. 그 수용이 마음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그대는 여전히 새벽에 깨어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질 것입니다. 그 시간은 두려움의 시간이 아닌 자비와 수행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대는 깨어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새벽 부처님도 그대와 함께 깨어 계십니다. 새벽에 깨어 마음이 뒤척일 때 그것은 단순한 불면이 아니라 내면의 깊은 변화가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이 없으면 깨달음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새벽의 깨어남 속에서 고통과 마주하며 그 고통을 관찰하고 수용할 때 우리는 내면의 성장이라는 귀한 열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은 분주하고 빠릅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쌓인 집착과 불안은 결국 밤의 고요함을 깨뜨립니다. 새벽에 깨어 불안해하는 마음은 실은 변화하라는 내면의 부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다. 집착을 버릴 때 비로소 자유를 얻는다고. 그러니 새벽의 깨달음은 고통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대가 겪는 불면은 단지 잠을 이루지 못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 깊은 곳에서 일어나는 변화의 소리이며 진정한 자신과 마주할 기회입니다. 그동안 숨겨두었던 감정들, 두려움, 외로움, 후회들이 새벽의 고요 속에서 드러납니다. 이 순간 그 모든 것을 회피하지 말고 부처님의 지혜로 바라보십시오. 내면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할 때 그 고통은 변형되어 평화로 이어집니다. 마음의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찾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명상과 지혜의 길입니다. 용기는 고통 속에서 피어납니다. 두려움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그대는 진정한 자유를 얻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용기란 고통을 마주할 힘이라 하셨습니다. 새벽에 깨어난 그대여, 고통을 마주하며 진정한 용기를 내십시오. 그 용기가 곧 내면의 평화와 해탈로 이어질 것입니다. 삶은 늘 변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 앞에서 마음을 단단히 세우는 것이 불교 수행의 핵심입니다. 고통은 결국 무상함의 한 모습이며 집착을 놓을 때 그대는 진정으로 자유로워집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고요함 속에서 깨어나라. 두려움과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라. 그대의 마음은 이미 자유롭다. 다만 그 자유를 깨닫지 못했을 뿐이다. 그대는 이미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벽에 깨어난 그 순간부터 부처님과 함께 걷는 길이 시작된 것입니다. 새벽의 고요 속에서 그대는 이미 수많은 고통과 마주했습니다. 집착과 불안, 외로움과 두려움의 파도를 넘어 이제는 진정한 평화로 나아갈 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평화로우면 모든 것이 평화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꽃피우는 것입니다. 현대인의 삶은 수많은 자극과 정보로 가득 차 있습니다. 끊임없이 달리고 쫓기고 경쟁하는 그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합니다. 그것은 현재 머무르는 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지혜입니다. 그대가 새벽에 깨어 고통스러울 때 마음을 억누르려 하지 마십시오. 대신 부드럽게 자신의 내면을 살피며 말하십시오. 지금 나는 괴롭구나. 하지만 괴로움도 지나갈 것이다. 모든 것은 변한다. 이 말에는 깊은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불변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괴로움도 기쁨도 집착도 모두 지나가는 현상일 뿐입니다. 이 진리를 깨닫는 순간 그대의 마음은 무한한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명상과 수행을 통해 이 진리에 눈뜨셨습니다. 그대도 할 수 있습니다. 하루 중 짧은 시간이라도 스스로에게 고요함을 선물하십시오. 깊게 숨쉬고 몸과 마음을 느끼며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십시오. 그 작은 실천이 쌓여 마음의 성을 단단히 쌓아줍니다. 또한 부처님의 자비를 기억하십시오. 자기 자신에게 자비를 베풀고 타인에게도 자비를 실천할 때 마음은 더 넓어지고 평화는 깊어집니다. 연민과 사랑은 마음의 묵은 때를 씻어내는 빗물과 같습니다. 그대가 겪는 새벽의 불면은 이제 더 이상 외로움과 고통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과 부처님이 함께하는 시간이며 진정한 자신을 만나는 신성한 순간입니다.
부처님의 마지막 가르침을 전합니다. 마음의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수행하라. 욕망과 집착을 버리고 자비와 지혜를 키우라. 그리하면 그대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대의 길은 험난할지라도 부처님의 빛이 언제나 그대와 함께함을 잊지 마십시오. 새벽의 고요 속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이 그대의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그대는 깨달음의 문 앞에 섰습니다. 걸음을 내디드십시오. 내면의 평화와 자유가 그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